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자, 안녕하십니까. 뿅식이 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네 번째 직업은 어둠의 세계를 대변하고 죽음을 인도하는 사신, 종족 그레이 엘프 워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tat point를 보면 높은 지능과 준수한 체력, 지혜를 보유하고 있으며 섹시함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Nope.
주요 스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horns of Pain. 대상을 향해 거대한 가시를 소환하여 암흑속성 피해를 주고 일정 확률로 출혈 효과를 발생시켜 지속적인 피해와 더불어 받는 피해량을 증가시킨다. 두 번째, Delusion Golem. 자신과 주변 아군의 debuff를 한 개 제거하고 추가적으로 20분간 자신 및 아군의 방어력을 증가시킨다. 세 번째, Hellscream. 대상에게 지옥의 비명을 질러 일정 확률로 이동 속도 및 공격 속도를 감소시킨다. 네 번째, Dark Storm. 자신의 주변에 암흑의 힘을 폭파시켜 주변의 공격 대상에게 암흑 피해를 주고 일정 확률로 대상을 침묵시킨다. 다섯 번째, Cursed Heal. 대상에게 저주를 걸어 일정 확률로 HP를 회복하는 스킬이 HP를 회복시키지 않고 데미지를 준다. 이상으로 워록 직업 특성 및 주요 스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CBT 시작 전 직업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